있잖아. 나는 왜 이렇게 자기를 이뻐해주고 싶을까? 아니, 괴롭히는 게 아니지. 이뻐해주는 거지. 지금도 자기가 그렇게 엎드려서 책 읽고 있는데 가만히 냅두기가 싫네. 이뻐해주고 싶어서. 계속 책 읽어. 난 여기에다 좀 누워야겠다. 어, 아주 푹신푹신. 어, 요 탱탱한 베개가 있으니까. 뭐야? 진짜 탱탱볼 베개네. 자기야, 이 베개 좋은데? 어, 통통 튀겨. 이거 앞으로 계속 베고 자면 안 되나? 너무 편하다. 자기야? 베개가 움직여. 아우, 머리야. 야, 요 베개. 가만히 있어. 막 움직이고 있어. 역시 때리니까 말 잘 듣네. 아, 맞다. 자기야. 그러고 보니까 원래 베개 쓸 때 베개 커버 빨고 써야 되지 않아? 근데 커버를 안 빨았네. 요 바지 커버. 아니, 베개 커버. 커버 벗겨서 세탁기 돌려야겠다. 왜? 어? 베개 커버 세탁기에 돌렸어야지. 그니까 살짝 몸 들어봐. 커버만 빼갈게. 조금 더. 옳지. 가만히 책 읽어. 내 베개한테 신경 쓰지 말고.
자, 이거는 이따가 빨면 되는 거고. 베개 속에 있는 거는 맛있게 생겼네. 한 번만 깨물어봐도 돼?